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 저에게 선물을 하나 했는데요. 그게 바로 레트로 키보드입니다. 짜잔! 우리나라 돈으로 약 77,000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한 이 레트로 키보드, 과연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그럼 박스 디자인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디자인, 일단은 화이트 색상에 한 3분의 1 정도 걸쳐져 있는 기계식 키보드 이미지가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느낌만 놓고 얘기한다라고 하면은 애플의 아이폰 박스 디자인과도 어떻게 보면 좀 닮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랄라. 참고로 로프리 키보드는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레드 색상, 그 다음에 블루 스카이, 그리고 화이트 색상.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 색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깔끔한 화이트 색상을 주문을 했습니다. 짜잔! 박스를 개봉하면은 이 안쪽에 충격 방지를 위한 스티로폼이 하나 덧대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식 키보드가 스티로폼 밑에 위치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 근데 중량이 좀 나가네요. 제품의 사용 설명서와 그리고 보증서, 물론 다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직구로 구매했기 때문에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도 AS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좀 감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뭘까요? 네, 이거는 충전 케이블 같습니다. 이 케이블을 연결하게 되면은 유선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뚜루루뚜뚜. 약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긴 합니다. 오와, 예, 우에, 우에. 자, 그럼 이 제품의 디자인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유선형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색상은 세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는 참고로 화이트와 블랙 색상을 선택을 했습니다. 중량은 약간 좀 나가는 편이에요. 810g 정도 나가는데 솔직히 무선 키보드 치고는 중량이 좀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하지만은 기계식 청축 기계식 키보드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일반 휴대용 키보드보다는 키감이 좋은 거는 사실입니다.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디자인도 타자기를 많이 닮아 있는데 청축을 사용하다 보니까는 소리 역시 키 음이라고 해야 되나요? 키 사운드 역시 타자기를 치는 것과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또한 LED 백라이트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유광으로 되어 있거든요. 유광 광택이 나는데 그 하단에 이와 같이 LED 빛이 나오다 보니까는 그냥 외관적으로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재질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윈도우, 안드로이드, 맥, iOS 이렇게 나와 있죠. 블루투스 on, off 이렇게 나눠서 사용하실 수도 있네요. 하단에는 4개의 고무 받침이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쉽게 밀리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높이 조절은 안 됩니다. 참고로 딱 정해진 높이에서만 키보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총 3가지의 디바이스를 동시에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그 다음에 윈도우 태블릿 같은 경우에도 동시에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연결이 됐는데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입력이 되죠. 근데 여기서 function 키와 숫자 버튼 1을 누르게 되면은 윈도우와 또 연결이 됩니다. 방금 블루투스 연결이 끊어졌다라는 문구가 나왔는데요. 보이시죠? 총 3대의 디바이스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Function 누르고 숫자 1, 2, 3 이런 식으로만 눌러주게 되면은 1번에 저장된 기기와 자동으로 연결되고 2번, 3번 이렇게 저장된 기기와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키가 원형에다가 한글 인쇄가 안 돼 있다 보니까는 오타율이 좀 높습니다. 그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서 한글 자판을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인터넷에 판매가 되고 있는 스티커가 있어요. 한글 스티커, 그걸 부착을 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솔직히 디자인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한글 스티커를 붙이는 순간 좀 값어치가 떨어질 것 같아요. 이거는 절대 우리 한글을 폄하하는 게 아니고요. 이 제품에다가 뭔가 스티커를 덧대는 거에 대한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편의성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한글 스티커를 붙여주시는 게 더 좋겠죠. LED는 총 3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4000mAh, 한번 완충 시 최대 3개월까지 사용할 수가 있는데 완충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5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만약에 LED 라이트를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최대 15개월까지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키는 총 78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게이트론의 청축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키감은 상대적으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1296mm, 그리고 142mm, 그리고 두께는 19mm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오늘 LOFREE 기계식 키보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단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었는데요. 유선형의 디자인, 그리고 화이트와 블랙 색상, 거기다가 레트로 타입의 기계식 키보드 뿐만 아니라 3개의 디바이스에 동시에 연결할 수가 있고요. 4000mAh의 배터리가 탑재되기 때문에 최대 15개월까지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거는 키보드를 입력할 때 오타율이 적어야 하는데요. 제가 사용해봤을 때는 오타율이 상당히 높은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무선 블루투스 기계식 키보드, 거기에 레트로 타입의 앤틱함까지 가지고 있는 LOFREE 기계식 키보드. 짜잔! 그리고 참고로 네이버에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지인에게 추천만 하더라도 추첨을 통해서 귀여운 프렌즈 스피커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31일까지니까요. 이 기간을 놓치지 말고 신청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겠죠? 여러분 아시죠? 구독과 추천은 무료입니다. 지금까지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